안녕하세요. 럭셔리앤빌딩입니다. 오늘은 역삼역과 강남역 대로 이면에 있는 대형 오피스 물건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의 외관과 입구 보고 계시고요. 네, 현재 물건은 역삼역, 강남역 도보로 오 분에서 구 분 거리에 대로 이면에 위치한 대형 건물, 지상 십삼 층, 지하 오 층 규모의 건물 중에 오, 육, 칠, 팔 층이 나와 있는데 팔 층을 보고 계십니다. 전용 면적 백 평, 임대면적 백오십 평, 약 백 평과 백오십 평 임대면적을 가진 중대형 오피스 물건이고요. 현재 보시는 층은 팔 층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사무 공간에서 필요한 사무용품들, 집기류들이 일부 보존되어 있어서 별도의 인테리어 그리고 에어컨 설치 필요 없이 들어오셔서 가구와 집기류들을 그대로 인수하셔서 쓰시면 되는 굉장히 좋은 조건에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총 스물여덟 대, 승강기는 두 대가 있고요. 각 층당 두 대씩 주차가 가능한 전용 면적 백 평, 임대 면적 백오십 평, 약 임대 면적 백오십 평 정도를 쓸 수 있는 중대형 오피스 사무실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미팅룸과 대형 회의실이 존재하고 있고요. 각 층마다 유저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정말 많은 신경을 써서 인테리어한 부분들을 그대로 쓸 수 있게 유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아주 큰 장점이 있고요. 사무실 바깥쪽으로는 개인 사무를 볼 수 있는 프라이빗한 비즈니스, 비즈니스 존이 있어서 통화를 하신다거나 개인 사무를 보실 때도 굉장히 좋은 구성이고요. 네, 각 층별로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이 따로따로 있고 탕비실도 구비되어 있고 창고실도 있어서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유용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역삼역과 강남역 도보로 오 분, 육 분 거리에 있는 대로 이면에 위치한 십삼 층 규모의 건물 중대형 오피스를 보고 계십니다.
현재 임차 나와 있는 층은 오, 육, 칠, 팔 층이고요. 팔 층을 보셨고 칠 층으로 내려왔습니다. 칠 층도 비슷한 구성, 전용 면적 약 백 평, 임대 면적 백오십 평입니다. 즉시 입주가 가능하고요. 입주하실 때 보시는 사무용품들, 가구들 인수하실 수 있는 조건으로 진행되니까 에어컨까지 포함해서 네, 별도의 인테리어 비용이나 집기 비용, 가구 비용 없이 들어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월 임대료와 보증금 안내드리겠습니다. 보증금 층당 이억 천육백오십만 원, 임대료 층당 천칠백육십이만 원입니다. 관리비 사백만 원 별도고요. 관리비를 포함하면 월 임대료가 약 천, 아, 월 임대료가 약 이천백육십오만 원 정도 되겠네요. 현재 계약 기간이 이십팔 년도 이월 이십팔일까지 남아있고요. 기간 협의 가능하고요. 기간 내 만기 전 퇴실하는, 어, 상가 사무실이어서 들어오시면 그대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탕비실과 네, 간단히 취사가 가능한, 어, 별도 공간이 보이고요. 칠 층 역시 남자 화장실과 여자 화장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건물의 상가 오, 육, 칠, 팔 층 전용 면적 규모 백 평, 임대 면적 백오십 평 중대형 상가고요. 네, 오피스 사무실로 구성되어 있어서 지금 육 층으로 내려왔습니다. 육 층 또한 임대 면적, 전용 면적은 같고요. 월 관리비, 임대료, 보증금도 같습니다. 약간 구성이 달라서 그 부분 인지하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즉시 입주가 가능한 만기 전 퇴실 물건입니다. 이십팔 년도 이월 이십팔일까지 임차기간이 남아있고 즉시 입주가 가능하고, 현재 보이시는 인테리어 되어 있는 것과 사무 가구들, 사무 가전 기기들, 네, 전체 다 쓰실 수가 있고요. 엘리베이터는 두 대, 주차는 층장, 층당 두, 주차는 층당 두 대씩 사용이 가능합니다. 각 층별로 역시나 남자, 여자 화장실 준비되어 있고요. 네, 별도의 창고나 탕비실도 준비되어 있어서 사용하시는데 굉장히 용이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회의실과 미팅룸이 각 존마다 존재하고 있고요.
오, 육, 칠, 팔 층을 연층으로 사용을 하시던가 두 개 층 또는 세 개 층으로 분리하셔서 쓰셔도 됩니다. 현재 보시는 층은 오 층이고요. 각 층별로 역시 대형 회의실과 미팅룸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채광이 아주 좋은 사무실 구조에 전체 가구들을 그대로 쓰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컨디션과 별도의 권리금 없이 들어오실 수 있는 조건, 네. 보증금 층별 이억 천육백만 원, 월 임대료 천칠백육십이만 원입니다. 임대면적 백오십 평, 전용면적 약 백 평이고요. 지금 보시는 층은 오 층, 위로 육, 칠, 팔, 구 층이 있습니다. 연층 사용도 가능하고 두 개 층 사용, 세 개 층 사용도 가능한, 어, 중대형 오피스고요. 저희 럭셔리앤 빌딩으로 문의 주시면 지금 보시는 물건 포함하여 조금 더 작은 칠십 평형대 물건, 이백 평, 삼백 평형대 물건도 보유하고 있어서 함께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